나는 몇 년 전부터 헬스장에 가기가 점점 귀찮아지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친구들과 함께 운동도 하고 기구 사용도 배우면서 꽤 열심히 다녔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헬스장까지 가는 길도 멀고 일정에 맞춰 시간을 내는 것도 점점 어려워졌다. 그러던 중 내가 꼭 헬스장에 가야만 운동을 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들었다. 그래서 집에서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근력 운동에 대해 알아보기로 마음먹었다. 어느 날 주말 아침 인터넷과 유튜브를 뒤지기 시작했다. 생각보다 다양한 자료들이 많아 놀랐다. 초보자용부터 고급자용까지, 그리고 별다른 기구 없이도 할 수 있는 운동들이 빼곡히 설명되어 있었다. 그 중에서 제일 흥미롭게 다가온 것은 body weight training 이라는 이름의 운동 방식이었다. 자신의 몸을 무게로 삼아 진행하는 운동으로 기구가 따로 필요 없으니 공간 제약도 크지 않아서 마음에 들었다. 먼저 스쿼트에 도전해보기로 했다. 이미 헬스장에서 자주 해본 운동이라서 익숙했지만 기구 없이 하려니 처음에는 균형 잡기가 조금 어려웠다. 하지만 몇 번을 반복하니 곧 익숙해졌고 다리와 엉덩이의 근육이 조금씩 피로해지는 것이 느껴졌다. 스쿼트를 15회씩 3세트를 마무리한 후에는 푸시업으로 넘어갔다. 유튜브에서 본 방법대로 어깨 너비로 양손을 짚고 몸을 일자로 유지한 채 내려갔다가 올라오기를 반복했다. 처음엔 힘이 들어 팔이 후들거렸지만 꾸준히 연습하면 나아질 거라는 믿음으로 계속했다. 다음으로는 하체 운동을 보완하기 위해 런지에 도전했다. 런지 역시 평소에 하던 운동이었지만 막상 혼자 하려니 자세에 신경 쓸 것이 많았다. 무게가 기울지 않도록 주의하며 천천히 다리를 내려내는 것이 중요했다. 스트레칭을 겸해 마무리로 플랭크 자세를 취했다. 처음엔 30초만 해도 등에 무리가 오는 것 같았지만 호흡을 조절하며 조금씩 시간을 늘려갔다. 점차 코어 근육이 단단해지는 것이 그 자체로 뿌듯했다. 이렇게 집에서 시작하게 된 홈트레이닝은 의외로 지속 가능했다. 날씨나 시간의 제약 없이 아무 때나 할 수 있었고 점점 느껴지는 근육의 변화가 재미를 더해줬다. 또한 운동 후 상쾌한 느낌은 하루 일과에 활력을 주었다. 초기에는 몸이 뻐근하고 힘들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더 강해져가는 자신을 발견했다. 몇 달이 지나자 낯설었던 운동들이 어느새 일상의 일부분이 되었고 친구들 또한 나의 변화를 알아봐 주었다. 결국 집에서 시작된 이 작은 시도가 헬스장에 못지않은 효과를 보여줬던 것이다. 아침에 머리맡에 깔린 요가 매트를 보며 그때의 결심이 나에게 얼마나 큰 변화를 가져다 주었는지를 새삼 느끼게 된다. 이제는 헬스장만큼 만족스러운 나만의 운동 루틴을 만들어갔고 집에서도 얼마든지 강한 몸을 가꿀 수 있다는 것을 확신하게 되었다. 앞으로도 꾸준히 이 루틴을 유지하며 새롭게 모습을 변화시켜 나갈 것이다. 두 번째 이야기. 이 이야기는 어느 늦가을 나뭇잎이 떨어지고 살짝 쌀쌀한 바람이 불어오는 시기에 시작된다. 그날은 특별한 날이었는데 마을 전체에 흥미로운 강연이 열렸기 때문이다. 강연의 주제는 우리 몸에 꼭 필요한 비타민과 무기질 가이드 였고 마을의 건강에 대해서 관심이 많던 주민들은 아침 일찍부터 강연회장으로 발걸음을 옮겼다. 강연이 열리는 회장은 그런대로 넓었고 많은 사람들이 긴 의자에 앉아 기대감에 부풀어 있었다. 강사는 건강관리 및 영양 분야에서 오랜 경험을 가진 유명한 영양학자였다. 그녀는 무대에 올라 대중에게 인사를 건네며 오늘 이 자리에서 배울 것들이 단순히 지식으로 그치지 않고 여러분의 삶에 실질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했다. 강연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뉘어 진행되었는데 첫 번째는 비타민에 대한 것이었고 두 번째는 무기질에 대한 것이었다.
먼저 비타민에 대한 이야기가 시작되었다. 비타민은 우리 몸에서 발생하는 여러 가지 화학적 반응을 돕는 조연 같은 존재라고 그녀는 설명했다. 예를 들어 비타민C는 면역력을 강화하고 항산화 작용을 통해 노화를 방지하며 피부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했다. 또한 비타민 D는 뼈의 건강을 유지하고 칼슘의 흡수를 도와 우리 몸의 근육과 신경 기능을 정상화시키는 데 필수적이라고 덧붙였다. 매일 충분한 양의 비타민을 섭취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주민들은 더욱 실감할 수 있었다. 비타민에 이어 무기질에 관한 강연이 이어졌다. 무기질은 신체 기능을 유지하고 다양한 대사 과정에 필수적인 요소라는 강사의 설명에 관객들은 귀를 기울였다. 예를 들어 칼슘은 뼈와 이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이며 철은 혈액을 통해 산소를 운반하는 담체로서 피로 회복에 도움을 준다고 설명했다. 또한 칼륨은 근육의 수축과 이완에 있어 중요한 역할을 하며 나트륨과 균형을 맞춰 신체의 수분 균형을 조절한다고 했다. 어느덧 강연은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었다. 강사는 마지막으로 우리 몸이 비타민과 무기질을 완벽하게 흡수하고 사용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균형 잡힌 식단과 규칙적인 운동이 필수적이라고 강조했다. 또한 다양한 식품에서 필수 영양소를 섭취하는 것이 중요하지만 필요하다면 의사의 상담을 통해 적절한 보충제를 사용할 수도 있다고 조언했다. 그날의 강연은 끝난 후에도 오랫동안 주민들 사이에서 화제가 되었다. 주민들은 서로 그날 배운 내용을 공유하며 자신들의 식단과 생활 스타일을 돌아보는 계기가 되었다. 이렇게 이야기는 끝났지만 강사의 말은 많은 사람들의 일상에 작지만 중요한 변화를 불러일으켰다. 그리고 마을은 더욱 건강하고 행복한 공동체로 거듭나게 되었다. 세 번째 이야기. 오래전 어느 작은 시골 마을에 건강에 대한 높은 의식을 가진 할머니가 살고 있었다. 할머니는 주민들 사이에서 건강의 여신이라는 별명으로 불렸는데 그 이유는 평생 동안 의사 한번 찾지 않았다는 데 있었다. 매일같이 얼굴에 미소가 가득하고 허리가 꼿꼿해 보이는 그녀를 본 주민들은 그녀의 건강 비결에 큰 관심을 가졌다. 마을 한가운데에는 작은 공원이 있었는데 할머니는 매일 아침같이 해가 뜨기 전에 그곳에서 하루를 시작했다. 주민들은 그녀의 일상이 일반인과는 다르게 기이하다고 느꼈다. 왜냐하면 그녀는 아침을 달리기로 시작해서 긴 호흡과 함께 요가 명상을 이어갔기 때문이다. 그렇게 한 시간이 지나야 비로소 작은 새소리에 맞춰 하루가 시작되곤 했다. 아침 운동이 끝난 후에는 농장에서 자란 신선한 채소로 가득한 아침 식사를 했다. 그녀는 매일 다른 채소로 샐러드를 만들어 먹고 절대 가공식품은 입에 대지 않았다. 샐러드에 사용하는 소스조차도 자연재료로 직접 만들었는데 조금의 꿀과 레몬즙이면 충분하다고 했다. 그리고 식사 후에는 천천히 차 한 잔을 즐기는 시간도 잊지 않았다. 이 시간은 그녀에게 하루의 계획을 세우고 생각을 정리하는 귀중한 순간이었다. 할머니의 오전 루틴은 여기서 끝난 것이 아니었다. 식사 후에는 시간을 내어 독서를 했다. 이는 그녀가 정신적 건강을 유지하는 비결 중 하나라 했다. 가끔 마을 사람들에게 다양한 책을 소개하며 대화를 나누기도 했는데 이러한 활동은 그녀에게 큰 기쁨이었다고 했다. 마을 주민들이 특히 궁금해했던 부분은 할머니의 스트레스 관리법이었다. 할머니는 스트레스를 피하기보다는 관리하는 법을 중요하게 여겼다. 어른들이 흔히 말하는 마음을 비우고 순리에 맡기는 철학을 진작부터 실천해왔다. 그녀는 불편한 일이 생기더라도 차분히 자신의 감정에 귀를 기울이고 이를 해결하기 위해 일기 작성을 활용했다. 그렇게 하루를 보내며 마을의 다른 사람들과 교류하면서 자연스럽게 할머니의 습관은 전염되기 시작했다. 새벽 달리기를 시작한 주민이 늘어나고 아침 식탁에 채소가 더 많아졌다. 늘 바쁘게만 보였던 사람들의 발걸음도 언제부턴가 좀 더 여유로워졌음을 할머니는 느꼈다.
시간이 지나 할머니는 나이가 들며 마을 사람들에게 더 많은 것을 전하고 싶어졌다. 그래서 그녀는 마을 회관에서 정기적으로 삶의 질 개선이라는 주제로 작은 강연을 열기 시작했다. 이 강연을 통해 좋은 습관을 강조하였고 참석자들에게 손쉽게 실천할 수 있는 작은 목표를 제시했다. 하루에 물 2리터 마시기, 매일 잠자기 전 감사한 일 3가지 적기 같은 현실적이고 구체적인 팁들은 많은 이들의 마음을 움직였다. 할머니의 조언은 마법처럼 들리지는 않았다. 오히려 매우 단순하고 익숙한 것들이었지만 그것이 오히려 큰 파급력이 있었다. 주민들은 어느새 자신들만의 건강 습관을 만들어가며 그들의 삶의 질이 조금씩 향상되는 것을 느꼈다. 그리고 건강한 습관이 자신뿐만 아니라 가족, 나아가 마을 전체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결국 할머니의 일생은 마을에 큰 변화를 가져왔고 그녀는 언젠가 한참 뒤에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 시작된 건강의 날 행사 자리에서 그녀의 이야기를 나누며 작별 인사를 할 수 있었다. 마을 사람들은 그녀를 다시 건강의 여신이라며 존경과 감사의 뜻을 표했고 할머니는 오히려 자신이 그들에게 배울 것이 더 많았다며 웃었다. 이 이야기는 평범한 일상의 작은 변화가 우리의 삶을 얼마나 풍요롭게 만들 수 있는지를 일깨워준다. 좋은 습관이 마음과 몸을 건강히 하고 나아가 주변 사람들의 삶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을 잊지 않기를 바라며 이제 눈을 감고 고요한 시간을 누려보자. 네 번째 이야기. 뇌 건강은 우리의 전반적인 삶의 질에 깊은 영향을 미친다. 신경계의 중심인 뇌는 우리의 생각, 감정, 원활한 기능을 책임지고 있으며 따라서 뇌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것은 중요하다. 이는 올바른 식단과 영양소 섭취를 통해 이루어질 수 있다. 여기서 우리는 뇌 건강을 이상적으로 유지하기 위한 식단과 영양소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자 한다. 이 이야기는 길지만 건강을 위해 투자할 가치가 있는 정보들로 가득 차 있다. 1. 지중해식 식단. 뇌 건강을 위한 최고의 식단 중 하나로 꼽히는 지중해식 식단은 풍부한 과일, 채소, 견과류, 씨앗, 그리고 건강 지방을 포함하고 있다. 이 식단은 심장 건강에 좋은 것으로 유명하지만 연구에 따르면 인지 기능의 저하를 늦추는 데에도 도움이 된다고 한다. 특히 올리브오일과 같은 단일 불포화 지방이 뇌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 2. 오메가-3 지방산. 오메가-3 지방산은 뇌 셀의 유연성을 증진시키고 염증을 줄이는 데 필수적이다. 연어, 고등어, 참치와 같은 지방이 많은 생선에 풍부하게 들어있으며 견과류와 씨앗, 특히 치아씨드와 아마씨 같은 음식에서도 쉽게 섭취할 수 있다. 3. 항산화제. 뇌는 대사 활동으로 인해 산화 스트레스가 많이 발생하는 기관 중 하나이다. 항산화제는 이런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도움을 준다. 과일과 채소, 특히 블루베리, 딸기, 녹색 잎채소는 항산화제가 풍부하다. 항산화제는 자유 라디칼, 즉 손상된 세포와 조직을 복구하고 그로 인한 질병을 예방하는 데 필수적이다. 4. 비타민 D. 비타민 D의 적절한 섭취는 뇌 건강에 중요한데 이는 뇌의 신경 연결을 강화하고 기분을 안정시키는 데 기여한다. 비타민 D를 얻기 위해서는 햇볕을 쬐는 것도 중요하지만 특정 음식들도 섭취해야 한다. 계란, 노른자, 참치, 연어는 비타민 D가 풍부한 식품이다. 5. 비타민 B. 비타민 B군은 뇌의 신경 전달 물질 생성에 필수적이다. 이들 중 B6, B9, B12는 특히 중요한데 이는 인지 기능을 향상시키고 알츠하이머병과 같은 신경퇴행성 질환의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준다. 통곡물, 콩류, 고기, 유제품이 이러한 비타민의 좋은 공급원이다. 6. 카페인과 항염증 식품. 녹차, 커피에 들어있는 카페인은 주의력을 높이고 알츠하이머 질병의 초기 발병을 늦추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다. 또한 항염증 특성이 있는 강황과 같은 향신료는 뇌 건강 유지에 추가적인 도움을 줄 수 있다. 결론적으로 뇌 건강은 우리가 무엇을 먹느냐에 크게 좌우되며 균형 잡힌 식사는 뇌를 최적의 상태로 유지하는 데 필수적이다.
이러한 식단과 영양소를 통합하여 우리의 일상 식단을 구성하면 더 나은 인지 기능과 전반적인 뇌 건강을 촉진할 수 있다. 그래서 뇌 건강을 위한 식단을 고려할 때 앞서 언급된 식품들을 생활 속에 적극적으로 포함하는 것이 중요하다. 뇌는 우리의 삶의 모든 방면에 있어 중심적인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를 최상의 상태로 유지하는 일은 무엇보다도 중요하다는 것을 기억하자.